할머니 왜 안 나오냐 이거? 어, 안 나오면 안 되는데. 아이씨, 우산 주자고 왔는데. 아, 이런 게 어디 있어요. 아이고, 죽치고 있어야 돼 여기. 할머니 제발. 아! 이씨, 이랬는데 나오, 나오기 말봐. 죽여버릴 거야. 모든 인원 방수모에 눈알 우산? 예, 뭐 눈알 우산이 부족하기 때문에 방수모 쓰는 거죠. 뭐 가끔씩 우비를 원하는 사람도 있던데 난 그래도 가방 포기 못하는 사람이 대다수라 방수모가 더 나을 것 같아. 눈우산 어차피 빗자루 있으니까 스킨 바꾸고 싶은 사람은 알아서 바꾸시기 바랍니다. 아! 장가지 부족함. 장가지 보충. 예, 쓸 사람 쓰세요. 난 저 두더지만 좀 잡고 올게. 아무튼 두더지가 어디에 있을까요? 보통 아무 생각 없이 돌다 보면 보이거든요. 물론 아무 생각이 없다 보니까 두더지가 나오든 말든 그냥 무시하는데 두더지가 어디에 있는지 모르겠어요. 무슨 무슨 뭐 벌써 벌써 생겼어요? 우리 집 위에 그 뭐야 그 둥지 세 개가 붙어있는 그 지역이더만. 생포. 벌써 비가 오기 시작했어. 자, 숨으면 몇 초 뒤에 다시 나오거든요, 어차피. 오케이, 이렇게 하나는 됐어요. 아, 또 비가 많이 오고 있어요. 빨리 가야 되겠어요. 그래도 두더지는 잡고. 아, 불편하게 세 마리는 좀 그런데요. 예, 봄거인 안 한대. 어, 없어. 없는 것 같아. 아, 그리고 추, 추워, 추, 추워요, 추워요. 나무 밑에 있어도, 아, 또 비가 많이 오네. 불 피워, 빨리. 횃불까지 쓰고 있으면, 어, 그래도 비 맞고. 비 올 때 횃불 빨리 줄어들거든요. 임시방편. 헤이 헤이 헤이. 그리고 아까 봄거인 잡는다고 하지 않았느냐? 벌써 잡고 있나 보네. 아이고. 야, 이거 부숴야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어, 잠깐만. 야, 이거 또 번개 맞은다. 빨리 깃털부터 챙겨. 야, 그쪽에도 봄거인 있어요? 아, 그러네. 있네. 이거를 이때까지 한 번도 안 썼어. 아, 진짜 실패.
어, 빨리 깃털, 깃털, 깃털. 아이고, 추워요. 비 맞, 비 조금 맞았더니 바로 추워. 저, 그 점을 해줘야 하지. 아, 은둔자한테 그, 뭐야, 우산 주는 거. 근데 지금 비가 오고 있잖아요. 어, 좀만 있으면 그칠 것 같단 말이야. 우산. 어, 이렇게 비 그쳤어요. 야, 이거! 어, 며칠간 안 오겠네. 자, 그럼 좀 곰곰이 생각 좀 해봅시다. 이제 뭘 해야 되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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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태어났다. 바로 크. 바로 크. 응, 사거리 겁나 길지. 아이고. 어, 야, 야, 얘도 왔다, 얘도 왔다. 어, 근데 얘는 보스라 하기엔 겁나 약하거든요. 니가 그러고도 보스야? 어, 바로 커. 자, 그 다음에 비 오는지 체크. 좀만 있으면 온다네요. 아, 은둔자한테 가야 되겠어. 다, 다 들고 있죠, 지금? 어허, 그럼 드디어 없는 사람 없죠? 어차피 다섯 명이면 뭐 다섯 개면 딱 맞으니까. 어, 오케이. 왼쪽으로 태어났다고? 또 왔어? 그, 그, 봄거인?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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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그러네. 어, 화가 많이 났네. 화가 많이 났어. 자, 깃털은 무조건 챙겨주고. 어, 뭐야, 개구리 다리? 어, 얘네들은 어디서 온 거니? 아, 야, 이거 못 줄 것 같은데요, 저거는? 너무 멀어서. 아, 그럼 그렇지. 하나 날렸어. 뭐, 하나쯤이야? 어, 비 온다. 아, 할머니, 잠깐만요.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오케이. 가운데는 안 돼. 아, 여기다 박아. 오케이, 됐어. 맞아.
아, 근데 밤 되면 또 들어갈 거 아니야. 아, 가면 아침 되겠지? 아, 그래. 아침에 가야 되네. 아, 그래. 저녁에도 들어갈걸요? 자, 봄이 되면 육지공원도 생기고요, 여기에. 할머니, 왜 아직도 안, 안 먹었네? 예전에 걸어놓은 건데. 뭐야? 아, 버그. 어, 버그. 뭐야? 할머니 어디 있죠? 야, 집에, 아, 집 안에 있는데? 노래 들리거든요? 할머니, 왜 안 나오냐, 이거? 어, 안 나오면 안 되는데? 내가, 씨, 여기까지 왔는데. 시간 내서 여기까지 왔는데. 안 나오면 안 되지. 왜 안 나오냐? 나 저거 안, 안 나오는 건 처음 봤거든요. 아이씨, 우산 주자고 왔는데. 아, 이런 게 어디 있어요? 아이고, 죽치고 있어야 돼, 여기에? 나 먹을 것도 없는데요. 내, 내일 아침까지만 기다려보자. 아, 비그치지 마. 아, 빗줄기 너무 약한데. 비그치지 말아줘. 아침까지만 와줘, 아침까지만. 아, 할머니 나올 때까지만 와줘. 할머니, 제발! 아! 이씨, 이랬는데 나오, 나오기 말봐. 죽여버릴 거야. 아, 야, 비 온다, 비 온다, 비 온다. 아, 됐다, 됐다, 됐다. 어. 따다다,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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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자, 귀찮은 거 하나 했습니다. 나머지는 그냥 다른 계절에도 충분히 할 수 있거든요. 저 집 짓는 거랑 선인장 꽃 주는 거랑 뭐 이런 것들. 어, 선인장 꽃이 여름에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러려면 여왕벌을 잡아야 돼. 사람도 많고 몸도 가시가 못 쓰면은 되잖아. 포장지 잠금 해제하는 게 낫겠죠? 크나우스한테 포장지도 받았으니까. 오, 됐어. 복귀. 아니, 집에 아무도 없네. 머무듯이 빼고. 배 위에서 backstep 쓰면 입수하나? 예, 입수합니다. 바다 위에 이게 찍혀있으면 바로 빠져버리더라고요. 이, 이 시계도 마찬가지고. 넣어놓고. 이거는 바닥에 놓으니까 시끄럽더라고. 뭐 이상한 샥샥 하면서 이상한 속삭이는 소리가 들리더라고. 이 단계는 일 분 뒤면 삼 단계? 아, 이거 못 참지. 무조건 해야지. 저 거미지 지날 때 정확히 부수면 템 복사된다고요? 아, 그래? 그럴 자신이 없네요, 근데. 그냥 안전빵으로. 비그 쳤으니까 모자 벗고. 와우! 마지막으로 죽방!
아무튼 야, 쌍둥이. 아, 쌍둥이란다. 이 초, 어? 야, 딱 이 초 남았을 때 왔다, 야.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다들 괜찮죠? 아, 노예요? 아, 그건 아쉽네. 아, 맥셀 씨한테 가면 제가 어그로 가져가겠습니다. 어, 다행이다. 나한테 왔다. 어, 내 시계, 내 시계. 바로 이 페이지. 나 이런 동안 이거 없애주고. 아이씨, 저도 갔어. 에이, 없앨 수 있나, 없앨 수 있나, 없앨 수 있나. 아, 까비. 오케이. 자, 아무튼 눈알 뚝배기 얻었어요. 지금 눈알 뚝배기가 두 명 쓰고 있죠? 오케이, 이것도 돌려야 되겠네. 어, 뭐야. 아니, 빨간 색깔. 응, 안 써. 어차피 스킬 안 쓰고. 돌려. 아! 아이. 아이. 삼이 뭡니까, 삼이. 야, 근데 얘네는 잡자. 벌침 좀 모으게. 가시 갑옷이 유용하게 쓸 수도 있잖아요. 그죠? 아, 근데 이거 양봉장 벌 죽이면은 꿀이, 아니, 꿀 생산이 좀 느려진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죽일 때는 만약에 호스트가 양봉에 진심인 사람이면 허락받고 죽여야 돼요. 그러니까 막무가내 죽이다가 그냥 추방시키는 호스트 봤거든. 벌 잡는데 유용하게 쓰이는 벌침으로 만든 갑옷? 아, 그거는 야, 그 뭐야, 말벌 초밀집 지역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까비. 일곱 개? 아! 어, 벌써 그렇게 많이 만드셨네. 있긴 있는데 크진 않아요? 아, 아, 그래도 저 정도면 나쁘지 않네요. 야, 물고기 잡히네. 이거 한 번씩 잡히는 것 같아요. 큰 고기가 있는 거 보니까. 아, 다시 봐야겠네. 안 잡혔네. <laughs> 트리가드, 어디? 트리가드는 또 조져줘야지. 응, 사거리 겁나 길어. 응, 사거리 겁나 길어. 응, 조금만 움직여도 돼. 이게 너와 나의 거리야. 어? 너와 나의 차이. 어? 얘가 사거리 더 길진 않겠지만. 아, 불. 어, 그래.
아, 젠장. 아, 젠장. 아, 젠장. 어쨌든 암목연료. 그래, 아까 생목이 부족하다고 했는데 생목이 엄청나게 많이 얻었어요. 열 개? 와, 그 정도면 충분할 것 같은데요. 양봉모자도. 오케이. 아, 뭐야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신력이나 좀 올려야 되겠다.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전투할 때만큼 정신력 올려놓자고. 어... 시작할까요? 시작해도 될까요? 아직 볼품방식 안 왔네. 오케이. 무지성 여왕벌 잡기! 무지성 여왕벌 잡기! 무지성 그냥 가시가 못 밟히도. 무지성! 뭐야 이거. 어, 좋아. 버서커 발동했다. 넌 끝났다. 아, 근데 버서커 발동하니까 너무 아프네. 겁나 세다. 데미지가 미쳐 날뛰고 있다. 데미지가 미쳐 날뛴다. 설마 내가 죽겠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야, 이거 순식간인데, 이거? 야, 이거 순식간인데, 이거? 순식간. 하나, 순식간인데, 이거? 이 건방진. 와, 이거 역시 사람 많으니까. 야, 역시 사람이 많으니까 그냥 씨, 그냥 때려도 잡네요. 갑옷 하나도, 그러니까요. 아깝네. 그러니까 물량 앞에 장사 없습니다. 원래 클레이도 여왕벌 정석으로 잡는 건 이거를 생각한 거겠죠. 어, 이렇게 보면은 밸런스가 맞아요. 이렇게 여러 명이서 잡는 건. 혼자서 잡을 때 지금 난이도가 좀 괴랄 맞아서 그렇지 여러 명이서 하니까 엄청 쉽습니다. 애초에 같이 하라고 만든 게임인데, 게다가 이 게임 사면 원 플러스 원으로 주잖아요. 이런 게임이 어디 있냐. 보통 협동 게임은 하고는 싶은데 같이 할 사람이 없는 게 참 아쉽거든요. 아, 고마워요. 어, 호스트가 배워놔야 호스트는 서버에 없을 수가 없으니까. 다른 사람이 배웠다 그 사람 자리 비우면 이거 못 만들어. 오케이, 포장지에 버려놓겠습니다. 여기 피레치 바로 옆에.
아, 일단 원래 하려고 했던 거부터 합시다. 원래 하려고 했던 게 내가 지금 그 대리석 그거 기어몹 조립하는 거. 이제 비숍 하나 찾았거든. 아무튼 그 대리석 조각을 찾아야 되거든요. 지금 찾은 게 저 비숍 하나밖에 없어요. 룩이랑 나이트도 찾아야 돼. 볼펑 씨가 왼쪽 갔네. 나 오른쪽이나 갈까요? <laughs> 저기 있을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가자. 전상의 구체. 오! 그거 내가 <laughs> 떨어졌나 보네, 천상이. 아, 이거. 아우, 맛있어요. 이거 이름 말하면 뒷광고가 돼버리겠지? 아, 말은 안 할게요. 아무튼 맛있음. 아, 미안합니다. 안 할게요. 아, 아, 죄송. 아, 방금 트럼. <laughs> 네. 저쪽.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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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이거 벌써 찾았네. 어, 뭐? 하운드 함정이 오아시스. 오, 아, 다 찾았어요? 아, 여기 있었어요? 아, 그러네. 야, 나 이거 왜 못 봤냐, 이거? 이거 이미 밝힌 곳이었잖아, 이거. 그 다음에 보라보석을 끼우고 룩으로 갑시다. 가방은 버리고. 아, 그냥 바로 끼우면 될 겁니다. <laughs> 모두 시류 속으로 뛰어들 때가 됐다고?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오케이, 특, 특급 배달. 바로 도착. 오. 뭐야. 어허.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어, 어. 아, 자, 초파리는 뭐 치료해주면 됩니다. 얘도 치료되거든요. 어, 그래요. 오늘, 오늘 보름달이네요. 누가 대리석 잡으러 갈 건가요? 아, 저 칠팔씨랑 볼프왕씨가 갔네요. 오케이. 그럼 난 돼지 잡아야 되겠구만. 어, 또 빨간색. 어, 근데 안 써. 또 빨간색. 빨간색이 오늘 더블. 야, 맥터스크 잡을 때 운 드럽게 없더만. 이거 운, 운이 좋네, 이거는. 됐다. 난 이쪽부터. 저렇게 무한 경직 걸릴 때도 있고, 씨, 반격을 할 때도 있고. 아우, 조건은 모르겠어요, 저거.
오, 돼지 가죽 짭짤해요. 아, 근데 그러면 뭐야, 이거 공간이 없는데요. 냉장고 공간이 없는데. 어? 고기가 스무 개 꽉 찼는데. 공간이 없는데. 오! 야, 야, 빨리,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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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어허. 어허. 딱 끄려는 타이밍에. <coughs> 그 기어 몬스터 대리석 조각상 그거 얻고 끝났던 걸로 기억해요. 그림자 기물, 그 조각상을 어디다 놨던지, 근데. 아, 여기다 넣었구나, 벌써. 아, 벌, 아, 벌써 나이트 만들었네. 곧 여름. 아, 그래요. 살 나왔네. 어우, 죄송. 야, 이거 농사장 냉장고 살짝 빌릴게요, 워무드씨. 야, 길을 먼저 까는 게 낫겠죠? 기물 잡을 거면 길을 깔아야 되겠지. 어차피 나중에 쌍둥이를 잡는다 해도 그때 길 깔아야 되거든. 그래도 옛날보단 낫지. 옛날엔 길 깔라 하면, 어우, 씨. 아, 얼음 분사기 깔아야 된다. 아, 그래, 그래. 자연 발화는 없기 때문에 농장에만 깔면 되거든요. 아, 근데 불편하게 두 개 남았어. 이 정도 길로 해도 충분히 되지 않을까요? 오 곱하기 육이거든? 아, 여기 조그만한 자연길이 있으니까. 아, 불편한가요? 어, 좀만 참으세요. 없는 것보다 나으니까. 얼음 분사기. 아, 좋아. 딱 맞아요. 저 살짝 안 닿는 건 괜찮아요. 어차피 이거 얼음 던지는 게 광역 공격에다가 범위도 넓으니까 불이 안쪽으로 번지면 알아서 끌 겁니다. 요거, 야, 요거는 그냥 버릴까? 아, 야, 요거 평상시에 안 쓰는데. 버려요, 이거. 공간 아까워. 야, 전투할 때만 있으면 되잖아, 사실. 그거 흡열 화덕 하나 만듭시다. 오아시스 옆에 설치해 놓게. 아따, 이씨, 이거 돌을 엄청나게 많이 잡아먹어요. 야, 비가, 이거, 이거 미리 켜놓읍시다. 혹시나 까먹을까봐. 야, 미리 켜놓을게요. 아, 그래, 이거. 저것도 미리 만들어 놓읍시다. 비숍, 나이트. 아, 나이트 이미 있는데. 아, 이렇게 멍청한 놈. 누굴 만들었어야지. 돼지, 가죽, 금, 하나.
그래, 그냥 장식용이지만 난 이건 모자로 쓸 거고요. 뭐야, 아, 야! 큰일, 큰일 났네. 야, 이거 생각해보니까 그냥 멍멍이들이 여기 점령했는데. 아, 괜찮아요. 나의 이 깜짝 시계로 깜짝 놀래키면 싹쓸이 싹 가능. 아니야, 그거 몰래 여기서 낚시해도 되고. 안 닦겠지? 어, 다, 어, 다 보여. 야, 나 보온돌 안 들고 왔다. 아이, 참네. 어, 야, 바로 활성화됐어. 나이스. 오지마. 일로 오지마. 일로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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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공세죠? 못 오죠? 어, 어, 왔어, 왔어. 다시 가. 다시 올 거 아니야? 어. 아, 이거 잡아야 되겠다, 이거. 때리면 다 올 거거든? 어우, 야, 많다. 어우, 야, 많아. 겁나 많아. 어, 다 잡았어. 아, 야, 이거 집부터 없애, 집부터. 아우, 감당이 안 된다, 이거. 어, 설마, 아, 바로 나왔네. 근데 재료를 안 들고 왔네. <laughs> 그러네. 아, 재료도 들고 와야 될 거 아니야, 이씨. 이것만 들고 왔네. 아무튼 뽑긴 뽑았는데, 아, 돼지 가죽을 안 들고 왔어. 하지만 나는 완다. 오케이. 혹시 사막 고글 쓸 사람 있습니까? 쓸 사람 있으면 말해주세요. 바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다른 분들 눈우산이 있어서 원하는 사람이 있겠나 싶겠지만. 아, 그래, 그래, 그래. 이거 나도 하나 빼 써야지. 요거, 요거는 수리해서 써야겠다. 입구부터 개미사자 있다고? 아, 개미사자 잡으러 갔구나. 아, 아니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못 참지. 이거 내가 가야겠다, 그러면. 자, 빨리 식기 전에 빨리 하자고. 개미사자씨 받으세요. 아이, 개, 진짜, 개씨, 일 초 차이로. 아, 일 초 차이. 아, 이건 내 실수예요. 내가 이거 갑옷을 안 만들어 와가지고 아직도 잠금 해제 안 해놨네, 이거. 시작.
좋아, 이 정신 나간 공격력 바닥 보고 잘 피해야 돼요. 어, 저 갑옷 안 입은 거 아니야 지금? 어, 어, 어. 어우씨, 나도 한대 맞았어요. 괜찮아요. 죽기 전에 끝낸다는 마인드. 죽기 전에 끝낸다는 마인드. 겁나 세. 짜보스. 이거 써야지 나는. 요거, 요거는 하나 만들어 놓을까요? 우리 주황보석이 있나? 뭐 주황보석 쓰질 않았으니까. 보석 세 개. 어, 뭐야. 야, 이거 가공 아니야? 아, 가공 맞네. 석재 세 개. 야, 잠, 야! 우리 돌이 이거밖에 없어? 어? 그 많은 돌을 <laughs> 다 썼네? 어허. 정신을 차리고 보니 돌 다 썼다. 아까 여기다가 하겠습니다. 넌, 넌, 넌 돌 이랜 지역이 여기 말고 없지. 초석밖에 없네요. 근데 어차피 뭐 금은 많으니까. 오랜만에 돌 캐는 시간. 뭐야, 야! 애 하나 빠져나가는데? 잠깐. 아이씨. 쏙, 쏙. 오케이. 오케이. 다시 넣었어요. 어, 그래요, 이거. 포장지 저기 있거든요. 네, 저거, 저거 까먹을 뻔했네. 은둔자 퀘스트를 위해서 모아놔야 되거든요. 아보카도야. 아보카도를 하나만 깔까요? 스더트 점액이면 깔 수 있지 않을까. 오, 된다! 아, 이거 스더트 점액 개꿀이네. 어우. 야, 이제 화약 쓸 필요 없겠다. 야, 스더트 점액 있으면 무조건 이거 써야겠다. 사실 옛날에도 되긴 됐는데 더 화약보다 더 많이 나눠서 버려야 됐었죠. 화약도 열 개씩은 나눠서 버려야 됐고. 그런 번거로움이 사라진 거지. 아, 야, 또 없었던 돌이 다시 생겼어. 아, 그래도 돌 캘 거야. 왜냐면 돌 캐려고 마음먹었었거든. 여기가 아마 운석 지역일 거거든요. 월석도 생겨날 거야. 초석도 계속 생겨날 거고. 아, 그니까 이거 곡괭이 다 쓰, 그니까 곡, 곡괭이 다 써. 어, 뭔가 애매하네. 남기려니까 애매하네요. 우리 음식 남기지 말고 다 먹는 것처럼 이것도 그냥 다 써버립시다. 테라리움 킬까요? 쿨타임 다 돌았네. 아, 쌍둥이. 아, 그렇다 하기엔 내가 아직 눈알 가면이 없어요. 나도 눈알 가면 먹고 싶다고. <laughs> 황소 다시마. 저거는 초성장 촉진제로 만들까 고민 중인데요. 있으면 조금 편하지 않을까요? 머무들씨. 아마 재료가 잿더미랑 다시마랑 저 유리병이 필요할 거야. 올보스런이, 올보스런이라고 해야 되나? 사실 <clears throat> 혼자서 하고 있었다면 올보스런이 맞는데 지금은 별다른 목표 없이 다니고 있다고나 할까요? 아, 평소에, 아니, 평소란다. 최근에 올보스런 너무 많이 해서 언젠가 쓰겠지 저거는. 근데 목, 말이 지금 목표가 없다는 거지 사실상 올보스 런이 맞긴 해요. 목표가 모든 보스 잡는 게 맞긴 합니다. 항해했네. 야, 저거 항해 중인 사람한테 저 크투두 가면 어떡하냐? 괜찮을라나? 크투두가 항해 중인 사람한테 안 갈라나? 어, 다행이다. 어, 어, 뭐야, 한 번 돌진? 아, 아직 일 페이지구나. 오, 깜짝! 어. 아, 드디어 이 눈알 가면을 얻었다. 모든 사람한테 보급이 다 됐어요. 자, 이제 이거 돼지 뚝배기도 이제 쓸 필요가 없다. 버려. 뭐야, 이거. 꼈네.